제가 사복을 입고 다니는 이유요. 선생님 영화 중경삼림 보셨나요? 거기 임청하 배우 대사 중에 그런 말이 나와요. 비가 올지 햇볕이 내리쬐을지 아무도 모르니까 자기는 선글라스에 우비를 입고 다닌다고. <laughs> 대박이잖아요. 저도 언제 딴짓이 하고 싶어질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로 했어요. <laughs> 우리 게임 하나 할래요? 거짓말 게임이라고 진실 게임의 업그레이드 버전. 쉬워요. 그냥 거짓말만 계속 얘기하고 진실은 하나만 얘기하면 되거든요. 그게 뭔진 모르고. 저부터 할게요. 음. 아, 우리 아빠는 공무원인데 뇌물을 받아요. 아, 우리 엄마는 체육센터 수영 강사랑 바람이 났고요. 아, 그리고 내 친구 미정이, 미정이 걔가, 걔가 진짜 또라이인데 늘 자살을 꿈꾸는 애거든요. 아, 쇼펜하우어가 자살을 권유했다나 뭐라나. 씨, 지도 맨날 죽고 싶다고. 지도 맨날 죽고 싶다고. 지도 맨날 죽고 싶다, 죽고 싶다 그러더니 진짜로, 씨. 진짜로 어제. 아, 우리 집 아파트 옥상에서 진짜 떨어졌어요, 걔가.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이 친구가 없어져가지고 이런 얘기를 할 사람이 없어요. 나도 진짜. 사실 나도 죽고 싶은데.
<laughs> 끝? 모르겠죠. 진실은 우리가 나중에 만날 일 없을 때 그때 말해줄게요. 이제 쌤 차례.